나만의 홈인테리 접이식 테이블 공간을 활용하자. 이 소형 가정용 접이식 식탁은 이동식이며 확장이 가능한 휠이 장착되어 편리합니다. 현대 모로코 스타일의 외관과 제트 공일공 모델로 패널 재질과 입자보드, 멜라민 보드로 제작되었습니다. 아트 패턴이 돋보이는 디자인은 공간을 활용하는 데 탁월하며 실용적입니다. 또한 신형으로 업그레이드된 제품은 내구성과 사용 편의성 측면에서 뛰어납니다. 식탁으로서의 기능성과 섬세한 디자인까지 갖춘 제품으로 가정에서의 다양한 상황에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소형 단위 접이식 식탁은 SAMEDREAM 브랜드의 폴딩 테이블 지와이 이십오 마이너스 일 모델로 현대적인 디자인과 엠디에프, 섬유보드로 만들어졌습니다. 가정용이나 야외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휴대하기 용이합니다. 제품 구매 시 정품을 보장하며 고객 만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패키지 추적 서비스도 제공되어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어디서든 필요한 경우 연락 가능한 연락처가 제공되니 안심하세요. 이 이동식 주방 테이블은 확장형으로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. 현대 미니멀리스트 스타일로 디자인되었고 너비는 천이백 밀리미터 이상에서 천육백 밀리미터 이하로 맞춤 가능해요. 롤러가 달려있어서 이동이 편리하고 공간을 절약할 수 있는 사각형 모양이에요. 원산지는 중국이죠. 식탁과 서랍 이 개가 있는 식탁으로 다양한 형태로 접을 수 있어서 실용적하고 편리해 보여요.